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매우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한국 축구계에서 큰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국가대표팀 홍명보 감독의 교체 문제입니다. 팬들과 선수들이 한 목소리로 홍명보 감독의 교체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와 관련된 모든 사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한국 축구 역사상 매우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선수 시절에 한국 대표팀의 주장이었고 2002년 월드컵에서 4강 신화를 이끈 주역 중 하나입니다. 그런 그의 감독 임명 소식은 많은 기대와 함께 논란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팬들은 홍명보 감독이 젊은 선수들과의 소통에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우려를 했습니다. 그의 전술과 지도 방식이 현대 축구에 적합하지 않다는 비판도 제기되었습니다. 최근 손흥민, 황희찬, 김민재, 이강인 4명의 선수들이 대표팀 소집을 거부하면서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들은 각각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에서 활약하며 뛰어난 기량을 인정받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얼마 전부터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성적 부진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물론이고 선수들까지도 감독의 지도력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홍명보 감독에 대한 불만이 쌓여갔고 결국 선수들 사이에서 감독 교체 요구가 본격화되었다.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은 긴급회의를 소집하였습니다. 이 회의에서는 홍명보 감독의 거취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선수들은 물론 코칭 스태프, 협회 관계자들까지 참석한 이 회의는 매우 긴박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회의 결과 모든 선수들이 홍명보 감독의 교체에 동의하였습니다. 투표 결과가 공개되자 팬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그동안 많은 공헌을 해왔지만 최근의 성적 부진과 선수들의 반발을 이겨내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투표 결과가 공개된 후 홍명보 감독은 결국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정몽규 회장 앞에서 사임을 선언하며 팀을 위해 물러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의 사임 선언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지만 만동시에 새로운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했습니다. 팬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홍명보 감독의 교체를 환영하며 이제 새로운 감독과 함께 더 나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다른 팬들은 홍명보 감독이 희생양이 된 것 같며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사임으로 인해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새로운 감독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 여러 후보들이 물망에 오르고 있으며 대한축구협회는 신중하게 새로운 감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감독이 누구일지, 그리고 그가 팀을 어떻게 이끌어 갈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축구지도자협회는 12일 한국축구 퇴보시키는 정몽규 회장은 즉각 물러나야라는 제하의 성명서를 발표하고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의 비상식적인 행정을 짚으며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지난 1일 대한축구협회 시스템을 사유화하고 농단하려 정몽규 축구협회장을 직격한 데 이어 또 한 번 사퇴를 촉구한 성명서입니다. 축구지도자협회는 대한축구협회는 7월 8일 울산 HD 홍명보 감독을 신임 국가대표 감독으로 발표했다. 우리는 축구협회의 발표가 지난 5개월간의 무능과 반복되던 시행착오를 종결짓는 매듭이 될 것으로 기대했다. 그러나 이는 더 심한 혼돈과 또 다른 기만의 서막이 되고 말았다. 여강도 높은 어조로 성명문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축구지도자협회는 이임생 축구협회 기술위원장이 정몽규 회장은 저에게 모든 기술 파트에 대한 권한과 책임을 줬다고 하면서 그래서 홍명보 감독으로 정해졌다. 부회장에게 보고했고 아직 정몽규 회장에게 보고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무엇인가 숨겨야 할 일이 없다면 모든 권한과 책임을 준 회장에게 과정과 결과를 보고해야 하는 것은 너무도 상식적이라며 이임생 축구협회 기술위원장이 정몽규 회장에게 홍명보 감독 내정과 관련한 보고를 하지 않은 것을 먼저 꼬집었습니다. 이어 축구지도자협회는 만약 그의 말대로 회장에게 보고도 하지 않고 중차대한 국가대표 감독을 선임하고 기자회견까지 했다면 월권이라며 반면 회장이 전 국민적 관심사가 된 감독 선임 문제를 보고도 받지 않고 기술위원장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하게 했다면 그런 회장은 있으나 마나하여 자격이 없음을 스스로 입증했다며 감도 높게 정몽규 회장을 비판했습니다. 앞서 축구지도자협회는 1일자로 정몽규 회장께 드리는 고언이 아는 제하의 보도 자료를 통해 대한축구협회 시스템을 사유화하고 농담하지 말라는 내용의 성명서를 낸 바 있습니다. 축구지도자협회도 해당 성명서를 다시 언급한 이후 그러나 정 회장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또다시 대한축구 시스템을 무용지물로 만들어라 그리하여 합리적 결정을 해야 할 국가대표 감독 선임 과정과 결과가 세계적 우승리가 되고 말았다. 몇 분괴한 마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축구지도자협회는 감독 선임과 발표의 과정들이 보안이라는 명목하에 규정과 절차적 시스템을 모두 내팽개쳤다면서 정몽규 회장은 2013년 취임한 이후 국가대표 감독 선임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변경해왔다. 기술위원회 국가대표 감독 선임위원회 전력강화위원회 다시 기술위원회로 바꾼 것이다. 이는 정몽규 회장이 얼마나 비정상적으로 협회를 운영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고 꼬집기도 했습니다. 실제 명칭과 권한이 계속해서 바뀌는 허울뿐인 위원회 운영을 통해 톱다운 방식의 수직적인 협회 운영을 지속해왔다는 게 축구지도자 협회의 전반적인 시각이었습니다. 오늘은 한국 축구계에서 일어난 큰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사임과 새로운 감독 선발 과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